자가격리자 보급품이 도착했습니다. 뭐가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김이 16봉지가 왔고요. 땡큐라는 물티슈도 2개 왔습니다. 그리고 옛날 오뚜기 육개장도 왔고요. 이것도 2개 왔습니다. 그리고 양반 전복죽도 왔어요. 이것도 2개. 그리고 따끈한 밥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물, 생수 2병 줬고요. 그리고 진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메추리알이 2개가 왔네요. 그 다음에는 돼지고기 김치찌개가 한 개, 두 개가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옛날 갈비탕 2개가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